반갑습니다. 자, 오늘도 킹피스를 한번 해볼까요? 라이벌 하시나요? 안 합니다. 라이벌은 나중에 하도록 할게요. 재료가 뭐길래? 재료는 쉬워. 근데 만렙 찍어야 돼요. 이따가 오펜은 사야 되고 지금은 경험치를 좀 올려야 됩니다. 레벨업 하는데 어떤 열매가 좋지 근데? 아, 이거 귀찮겠다. 그쵸, 귀찮죠. 귀찮지만 해야 되는 일 아니겠습니까? 오페각성을 하려면은. 아니 근데 오페각성 하려면은 무슨 망토 같은 게 필요한데 그 망토를 얻을 수 있는 보스가 4750레벨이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좀 빡세다. 렙업하는 데는 토이가 좋아요. 아, 토이토이가 좋아? 아, 토이토이 무제한이 있었었나? 없었던 걸로 기억하는데? 있었나? 기억이 안 나냐? 먹었었나? 내가? 팔았었나? 아, 없네. 토이 무제. 아, 있네 여기? 있는데요? 영구 장난감? 이거 팔아 먹어. 이거 먹어버려, 팔아버려. 아, 이거 고민되는데 이거? 자, 일단은 지겹고 지겨운 레벨업이나 좀 해볼까요? 아, 이거 레벨업도 언제 다 하냐 이거. 귀찮아 죽겠네 이거. 혹시 저 사냥 도와주실 분 한두 명만 좀 뽑아볼게요. 도와주실 분 있나요? 한두 명만. 너무 많으면 안 돼. 너무 많으면은 너무 빨리 죽어가지고 레벨업이 안 됩니다. 야, 같이 할 사람 없어? 믿을 만한 분. 나이스. 아, 근데 혼자 잡아도 되겠는데? 아, 그리고 경험치 2배 쿠폰도 있어야 돼. 있는 사람 있나 혹시? 여기서 사면 되긴 하는데 제가 로벅스가 없습니다. 거기 보스 용용 평타로 오토 돌리면 된다고요? 아, 용용이 좋아. 여기서 레벨업 하려면은? 기다려봐. 용용 평타가 있어? 그건 몰랐는데? 한번 해볼까요? 용용 제가 무제한이 있어가지고 오늘은 편안하게 레벨업 좀 해봅시다. 만렙 찍고 오페각성까지 한번 해볼게요. 진짜 용용 개사김. 야, 근데 평타가 안 써진다. 변신하고 평타 써야 돼 이거? 변신한 다음에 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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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평타, 평타, 평타. 오! 괜찮은 것 같기도 하고 아닌 것 같기도 하고. 형! 나 벌던트가 안 나옴. 아쉽게 된 거 아닐까요? 야, 이거 개사기인데? 아니 개쎄 그냥. 죽어라. 아, 세다. 세긴 세다. 근데 확실히 용용이 좋긴 좋다. 야, 이거 왜 안 돼 거래가? 세이브 존으로 가야 된다는 소리야 이게? 이거 왜 거래가 안 되는 거지? 저거 세이브 존으로 가야 된다는 소리야? 여기 세이브 존 어디지? 여긴가? 세이브 존 어디에요 여기서? 이건가? 어, 여기 있다 세이브 존. 아, 감사합니다. 야, 얘는 만렙이네 벌써. 어, 감사합니다. EXP 왕관. 야, 경험치 2배 쿠폰은 없니? 어, 잠깐만. 코드가 있는데 코드가? 코드 한번 입력해볼까? 인벤토리 상점. 상점인가? 어, 여기 있다. 슛! 오케이! 경험치 2배 쿠폰 15분. 아이, 쓰레기 아니야 이거. 15분을 어디다 써먹어? 아, 근데 없는 거보단 낫지? 일단은 인벤토리에서 액세서리 껴줍니다. 경험치 왕관. 이거 나 원래 있었는데 누구한테 줬어. PMI한테 줬었어. 근데 지금 필요하네 보니까. 경험치 왕관 레벨 3 찍고 잡으세요. 아, 레벨 3 찍어야 돼? 경험치 왕관? 아, 귀찮은데? 아, 하는 게 낫겠지? 일단 그럼 홈으로 가볼까요? 야, 경험치 왕관 강화 어디서 함 근데? 안녕하세요. 이 사람이었나? 강화하겠습니다. 아, 뭐야, 개싸네. 아, 개싸네. 아, 그러네. 아, 감사합니다. 알려주신 분. 야, 경험치가 45% 더 올라. 개사기 아니야 이거. 개꿀이죠. 아, 알려주신 분 감사합니다. 아, 이 꿀팁이네 이거. 그럼 다시 한번 레벨업을 한번 하러 가볼까요? 문문 먹은 다음에 바로 부두포.
가서 다시 용용 먹어버려. 미션 어디죠? 아, 개먼데? 야, 이거 어디야 저기? 아니 부두 4인데 왜 일로 와지냐? 부두 3인가? 여기다 여기다. 부두 3네. 포탈 없을걸요? 있는데? 있는데 있는데. 부두 3죠? 찾아버렸죠 부두 3. 이겁니다. 경험치 2배 쿠폰 있는 사람? 여러분들 도움! 15분 뒤면 꺼진다. 거기서 4600 레벨 찍은 다음에 다음 섬 가라고요? 여기서 몇 레벨까지 찍어 그러면? 여기서 4500까지? 동이님처럼 흑우처럼 질르세요. 아, 저 지금 로벅스가 없어가지고 그러고 싶은데 아까 전에 부섭 사느라 다 썼습니다. 예, 그렇게 됐습니다. 아쉽게 된 거죠. 지금 키오류 각성이 역대급 사기예요. 키오류 각성 어떻게 하는데? 키오류 각성까지 해볼까 오늘 그러면? 오늘 오페오페 각성한 다음에 키오류까지 각성 한번 해볼까요? 다음 미션은 어디지? 여기서 계속 하는 게 낫나? 여기서 계속 레벨업해요? 아니면은 다음 보스를 잡을까? 한 서버에서 아무리 빨리 해도 8시간 걸려요 키오류 각성. 아니 키오류 각성이 어떤 건데? 그렇게 빡세요 키오류 각성이? 여기서 4600까지 올린 다음에 다음 섬으로? 알겠습니다. 사랑형 용용 X 꾹 눌러보셈. 꾹 누르면 달라요 스킬이 뭔가? 눌러볼게요. X 꾹. 뭐야? 예? 뭐야 이거? 스킬이 다르네? 꾹 누르면은? 야, 개신기한데 이거? <laughs> 뭐야 이거? 야, 이런 게 있어? 뭐임? 꾹 누르면 스킬이 다르네. 아, 이런 게 있어? 이거 어떻게 알았냐? 이런 게 있네? 개신기하다. 야, 4600인데 이제? 다른 섬으로 가면 돼 이제? 저기까지 가면 돼 그러면? 아니 개먼데? 이럴 때 쓰라고 있는 게 있지. 바로 문문 부두포 여기겠죠? 이거죠 이거죠. 이게 바로 선경지명 보셨죠? 여기서 미션 받아볼게요. 여기서 몇 가지 레벨업 해요 님들아? 얘인가? 얘 맞지? 야, 얘 이렇게 체력통이 빡세. 도움! 사냥 좀 도와줄 사람 있어요? 야, 얘 좀 빡센데 얘들아? 야, 이제부터 좀 빡세네. 아, 빡세네 빡세네. 링크 좀 주셈. 아니요 아니요, 너무 많은 사람이 들어오면 사냥이 안 돼가지고요. 혹시 그리고 경험치 쿠폰도 있는 사람들 말 좀 해주세요. 제가 비싸게 사드릴게요. 진짜 구라 아님. 진짜 비싸게 사드림. 스탯 올리세요. 뭐 올리지? 과일? 과일로 풀로 올려버려? 아, 사냥 언제 다 하냐 이거. 아, 귀찮아 죽겠네 진짜. 어제 좀 해놓을걸. <laughs> 형, 엘리 하면은 팀원이 용용 탈 수 있음. 구라치지 마세요. 아, 뭐야, 진짜 탈 수 있네. 뭐야 이거? 탄 거야 지금? 야, 개사기 아니야 이거? 근데 이거 어디다 써? 용용 탈 수 있는 거? 형, 거기서 레벨업 하면 안 돼. 어디서 해야 되는데요? 아, 4650짜리 잡을까 얘들아? 다음 미션이 있는데 뭐하러 이거 잡고 있어? 키오류 각성 구리던데 사람들 다 좋다는데 왜 너만 구리다고 하냐 근데? <laughs> 키오류 각성 개사기라던데? 랭커 5위는 지금 오페각성이랑 키오류 각성 쓰고 있다고? 아니 오페각성이 그렇게 사기야? 아니 오페각성을 그렇게 사기로 만들어버리면 어떡해. 레어 아이템인데. 용용 얻고 싶다. 요새 용용 이거 값어치가 진짜 올랐을 것 같긴 하다. 용용 값어치 지금 막 히코 10개 가격 이런 거 아니야? 그 정도는 아닌가? 곧 벌써 만렙이다. 그러니까. <laughs> 야, 뭐 이거 별거 없는데? 만렙 찍는 거? 개 쉬운데요 그냥? 야, 이거 왜 이렇게 쉬워 만렙 찍는 거! 오페 다 한 다음에 내일이나 내일 모레부터 그거 하려고요. 킹피스 0렙부터 키울 건데 죽으면 처음부터 다시 하기 이거 찍으려고요. <laughs> 어떤데 얘들아? 무한 컨텐츠 무한 컨텐츠. 컨텐츠가 마를 날이 없어. 그러니까 0렙부터 키우는데 죽으면 계정 새로 파야 돼. 지리는데요? 이겁니다. 여러분들이 절 잡으러 올 수도 있는데 근데 놀라운 거는 전 보디가드를 끼고 하는 거예요. 아이디어 쩐다 이겁니다. 제가 생각해냈거든요. 형 근데 안 힘들겠어? 아니 뭐 그래도 힘들어도 버티고 하면 되지 않을까요? 50부터는 오페망토 준다고 하니까 그 친구 잡도록 할게요. 근데 들어보니까 오페망토는 거래가 안 된다고 하더라고.
아, 12시간짜리 준다고? 아, 감사합니다. 진짜 이거 뭐야. 이거 드릴게요. 감사합니다. 근데 어차피 레벨 50 남았는데 이걸로 사는 거 맞냐? 좀 개손해보는 것 같기도 하고. <laughs> 보스 어딨죠? 너가 그 오페오페 망토를 주는 녀석이냐? 근데 형 망토 확률 2%임. 그 죄송한데 한 번에 뽑는 거 보여드릴게요. 원트만 뽑는 거 보여드리겠습니다. 2%라고? 아니, 뽑기 쉬워. 잘 보세요. 보세요, 보세요. 타! 나왔잖아. 아, 1트 만에 뽑는 건 무리였고요. 2트 만에 보여주나? 2트 만에 가나? 보여주나? 2트 만에? 한번 소리 한번 질러주고. 이트 만에? 어! 야! 이트 만에 떴는데? <laughs> 컷! 아, 진짜 너무 쉬운 거 아니야, 이거? 아, 뭐야, 이거 너무 쉽잖아, 얘들아. 아, 누가 이렇게 오버를 하는 거야? 얻는 거 너무 쉽잖아, 얘들아. 일단, 그러면은 바로 열매 한번 넣어볼게요. 컨트롤, 컨트롤. 아니, 원래 어제 6개 모았는데 제가 꺼내놓고 다른 세계로 가는 바람에 다 날렸어요. 어제 방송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안다고요? 알겠습니다. <laughs> 자, 그러면은 각성 바로 진행해 볼게요. 야, 망토만 있으면 되네. 모드는 없고요. 바로 오페 각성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와, 보석 몇 개 드냐, 이거? 220에다가 420. 아, 그럼 이거 500개 드는 거네, 이거 거의 다 해가지고. 료이키 텐카이 룸. 와! 와, 개간지난다. 이거구나. 내가 유튜브에서 봤던 게. 아니, 개간지나는데, 얘들아? 개간지, 개간지. 자, 그러면 X 스킬부터 한번 보겠습니다. 슛. 오, 13,000 데미지. C. 뭐야, 이게? V. 12,300 데미지. B. 뭐야? 아, 그냥 B는 소루? E. 어, 뭐야? 어어어? 예? 아, 끌어들여가지고 때리는 건가? 끌어들여가지고 때리는 거 맞나요? 오, 은근 괜찮은데? 오페오페 열매 얼마나 좋은지 한번 써보겠습니다. 료이키 텐카이 룸. 하하하하, 이 자식아 무섭지? 탕 2. 어? 아, 이거, 아, 뭐야? 예! 예! 상, 상, 상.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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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그치, 그치? V B E. 끌어와라, 끌어와라. 그 다음에 X 이동 한번 해준 다음에 B B B B B B B B. 오케이, 이동 한번 해주고 C 크게 한번 탁. 와, 야, 개사기다 이거. 야, 재밌는데 이거? 오페오페 각성? 형 험블 너프 먹었음. 너프 먹을만해. 그거는 너무 사기였어. 콤보 미쳤네. 아, 이겁니다 여러분들. 짬바가 있잖아요. 짬바가 킹피스. 자, 이 친구가 이제 저한테 오페열매 버그를 좀 알려줬는데요. 악용하지 않기 위해서 부섭으로 들어왔고요. 부섭에서 혼자 쓰는 건 상관이 없죠. 일단은 어떻게 쓰냐? 오페오페 각성을 먼저 해주셔야 됩니다. 그러면 E 하나만 빼고 다 각성하는 거 맞지? 그러면은 E를 한번 무장해제 해보겠습니다. 그리고 어떻게 하라고? 룸을 쓴 다음에 E를 쓰면은 모든 위치로 이동이 가능하다고? 아, B야? 아, B? Z를 쓴 다음에 B 누르라고? B? B. 아니! <laughs> <laughs> 아니, 야, 이거 사기 아니야, 이거? 아니, 말이 안 돼. 다시 쫄로 한번 가볼게요. 저기 섬. 저기 섬으로 이동해보겠습니다. 순간이동되어라. 탕. 와! <laughs> 아니, 말이 안 되는데, 이거? 섬 하나를 이동을 했습니다. 이번엔 저기 한번 가볼게요. 나무 있는 쪽으로. 저기 나무로 한번 이동해보겠습니다. 슛! 이 친구 채널은 고정 댓글에서 볼 수 있고요. 이런 식으로 이 각성을 안 하면은 B를 누르면 탕! 순간이동해서 갈 수가 있습니다. 굉장히 사기죠? 여러분들도 공섭에서 쓰시지 말고 부섭에서 한 번씩 재미로 써보세요. 여기 보시면 제가 룸 펼쳐진 것까지 저기서 보이네요. 이 세계에서 한번 써볼까요? 이 세계에서 피오레 섬으로 한번 이동해 보겠습니다. B! <laughs> 진짜 어이가 없다, 어이가. 보셨죠, 여러분들? 한 번에 이동하시는 거? 자, 다시 여기서 시작섬으로 요이키 텐카이 슛! <laughs> 이게 진짜 문문열매가 아닐까? 오페오페 열매가 아닌데 이거? 이번엔 빅맘섬으로 탁! 다시 한번 시작섬으로 슛! 이렇게 이동해봤습니다. 오페버그 여러분들 악용하지 마시고요. 부섭에서 한 번씩 놀 때 사용해보세요. 그럼 오늘 영상 끝!